나이가 몇 살이시지?
38세로 나왔어요.
해보신 적 있으세요? 한 번도? 써마지도 안 해보셨어요?
보톡스 위주로.
울쎄라.
안 해봤어요.
크게 나쁜 분이 아니시네. 이렇게 숙여보세요. 여기만 살짝만. 울쎄라 한 80개만 하면 되겠다. 많이 할 필요 없어.
네. 소프는 네, 선생님 그러시고.
소프는 뭐 목까지 할 거면 300개 하면 되고.
네, 얼굴만.
잠깐만. 그렇죠. 이 눈꺼풀은 조금 당기긴 한다. 잠깐만요. 잡아보세요. 요거 눈 좀 더 크게 하면 좋아요. 이 라인을 말려드려.
네.
그거 좀 당긴다. 해볼까요? 어우, 여기는 보톡스 해보셨어요? 보톡스 한 번도 안 했고.
미간.
미간 눈가하고 더마톡신하고 입가 팔자보톡스는 알려주면 좋지.
네.
그리고 연어주사 뭐 10cc 알려드리고.
네, 알겠습니다.
하시면 재미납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린 것들. 네.
네.
이분은
남편분은 예전에 2달 안에 이마 보톡스 하셨다가 무거우셨대요.
할라. 그러세요.
있긴 하신데 지금
그럼 이마 빼고 미간 눈가라도 확실하게 있으신데?
그래가지고 39세.
보톡스는 그래도 미리미리 하시는 게 안티에이징이 확실히 도움이 돼요. 여기하고 여기는 지금 확실하게 지시는 거거든요.
미간 눈가는.
그거 좀 알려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미간 눈가는 확실히 좀 당긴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